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목차가 있는데, 이제 제안 개요, 비아이 정의, 지방자치단체 행사 비아이 사례, 연구개발 목적, 연구개발 목표, 브랜드 개발에 따른 기획 효과, 이제 대구 사과 캐릭터 디자인의 한 이제 스토리, 그리고 이제 캐릭터 디자인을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안 개요로는 이제 옛날에는 대구 사과가 유명했지만 현재 날씨 탓에 이제 대구보단 다른 지역인 이제 청송, 문경 등 이러한 지역에서 이제 사과가 더 유명해졌습니다. 하지만 아직 대구 동구 평강마을이라는 곳에서 이제 연간 천육백오십 톤을 생산하면서 이제 사과마을로 유명한 곳입니다. 그래서 이제 대구에서 사과가 없어지기 전에 이제 대구가 원조란 걸 상기시키기 위해서 제안하게 되었습니다. 비아이 정의는 이렇고, 다음으로 지방자치단체 비아이 사례로 이제 십팔, 이천십팔 년도 문경 사과축제랑 이천십구 년도 청송 사과축제를 가져와 봤습니다. 연구개발 목적으로는 첫 번째로 이제 대구의 사과가 아직 재배한다는 것을 널리 알리고, 이제 대구 사과가 이제 원조란 걸 알리기 위해서입니다. 두 번째로는 매년마다 평강 사과축제를 열어서 발전시키면서 이제 평강 사과 마을을 이제 알리기 위해서이고, 세 번째로는 평강동 왕건길 걷기, 즉 이제 팔공산 올레길 사 코스가 있는데 그 이제 한 코스가 아닌 평강 사과로만 이제 알리기 위해서입니다. 연구개발 목표로는 이제 아직 사과, 대구 사과는 죽지 않았다는 것과, 두 번째로 청송사과, 문경사과 등 타 지역 사과보다 우수할 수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이고, 세 번째로는 이제 대구 동구 평강마을 홍보 및 관광명소로 자, 자리 잡기 위해서입니다. 이제 브랜드 개발에 따라 이제 기대 효과는 이제 대구의 사과 홍보 및 그리고 이제 팔강마을의 발전이고, 팔강마을이 발전하면서 이제 지역 주민들이 대구 사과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면서 팔공산 올레길 사 코스 이제 찾는 관광객도 많이 상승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이 캐릭터는, 이 캐릭터의 이제 스토리는 한때 젊고 잘 나갔지만 한순간 이제 인기를 잃고 좌절하지만 다시 이제 자신감을 찾고 내가 이제 사과의 원조다, 내가 이 구역 대장이다를 알리기 위해서 다시 돌아온 겁니다. 이제 디자인으로는 이제 이렇게 왼쪽부터 해서 평-, 원래 이제 대구가 이제 사과가 유명했을 때, 그 후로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자기가 인기가 잃었을 때, 세 번째로 이제 자기가 이제 다시 이 구역 짱을 먹기 위해서 돌아왔다, 이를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상입니다.